교회는 또 말씀을 나누는 곳입니다. 가르치고 가르침을 받으면서 은혜 받고 성장하는 곳이 교회입니다. 그래서 말씀이 있는 곳으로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. 아름다운 교회는 주님의 말씀에 나부터 순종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입니다. 김제에 가면은 오랜 세월 동안 뭐 목사님들 설교 중에서 예화를 많이 들죠. 조덕삼 장로님, 이자익 목사님. 이제 조선이 무너지고 양반 계급 사회가 무너지고 그래도 여전히 그것이 그냥 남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집에 주인과 종이 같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. 그 교회를 나갔습니다. 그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음, 교회에서 장로를 뽑아야 되는데, 아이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머슴이 장로가 되어버렸어요. 그렇다고 하면은요, 백이면 백요, 막 화를 내고 던져버리고 내가 이 교회 아니면 뭐 없는 줄 알아 하고 막 고함을 지르고 했을 겁니다. 조덕삼 장로님은 안 그럽니다. 왜? 주님의 공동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기 자신을 죽이고 저보다도 나으니까 내 집에서는 머슴이지만은 장로님이 되셨으니 축하드립니다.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. 교인들이요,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후에 조덕삼 장로님이 장로님이 됩니다. 그리고 머슴이 워낙 똑똑하고 하니까 평양의 신학교를 보내서 그 뒷돈을 다 대줘가지고 목사로 만들어가지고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초빙을 합니다. 참 아름다운 이야기죠. 어떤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입니까? 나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교회는 가장 아름다운.